네, 안녕하세요. 서연이 아빠의 주식 이야기입니다. 예, 오늘은 6월 22일 월요일이고요. 예, 오늘도 우리가 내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관심 종목으로 한번 편입해보고 그 안에서 좋은 매수 자리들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은 약 한 6종목 정도로 한번 추려봤고요. 그 전에 우리가 그 마감 시황 간략하게 요약해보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코스피는 14.59포인트 하락한 2126포인트로 하락장 마감했는데요. 보합권에서 계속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등락을 하면서 그 코스피 지수가 아주 작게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2126포인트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미국 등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재확산 우려가 또 이렇게 커지면서 우리나라도 같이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위축된 영향으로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하락장 마감했고요. 그리고 코스닥은 9.6포인트 상승한 751포인트로 상승장 마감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종목을 한번 보면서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쌍용차는 29.97% 등락률이고요. 상한가 종목입니다. 거래대금 1352억. 그리고 또 어제 나왔던 이슈 그대로 이렇게 제가 남겨놨는데요. 마힌드라 동사 지분 매각 대신 유상증자 추진 소식에 급등하였다. 이렇게 이틀째 상한가로 가는 종목입니다. 오늘은 아쉽게 이렇게 매수 구간을 주지 않았는데 다시 한번 이런 큰 거래대금을 우리가 기대한다면은, 거래대금을 토대로 해서 근거로 잡고 매매를 한다면은 충분히 내일도 다시 한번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3640원부터 아이고 잘못 썼네요. 640 3420 이런 요 밑에서는 제가 지울게요. 어제 나왔던 이런 구간, 과거의 어떤 지지 자리죠. 그리고 또 이런 자리 보이시죠? 이런 자리를 오늘 큰 거래대금으로 1300억이라는 거래대금으로 돌파한 자리입니다. 충분히 매매할 수 있겠죠? 쌍용차고요. 그리고 이엔플러스, 아이고 지워버렸다. 이거는 제가 이제 분봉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을 해가지고 선을 그어놨는데 다시 한번 그어놓을까요? 3640원, 3640, 이거를 더블 클릭해야 되는데 3640 이렇게 됐지? 3640 그리고 3420, 3420, 네, 이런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 그래서 요거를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이제 세이브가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 한번 분할로 매수 대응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장중에 났던 분봉 차트 흐름이고요. 그리고 다음 이엔플러스. 이엔플러스도 세계 최초 2차 전지 효율 극대화 액상 그래핀 개발 소식에 급등하였다. 이렇게 이슈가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런 박스권을 그죠? 여러 번 돌파 시도 끝에 돌파하지 못했던 자리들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다면은 그런 자리가 돌파를 했던 자리들이 이렇게 유명한 저항선을 지지자리로 만들었던 구간들입니다. 분명히 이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 반등이 나오겠죠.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큽니다. 그런 확률을 보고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근거를 우리가 들 수도 있고 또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한번 매수 구간을 잡아볼게요. 이것도 29.89% 상한가 종목이고요. 거래대금은 1,800억입니다. 그리고 매수 자리는 6,500원부터 6,100원까지, 6,500원부터 6,500원, 그리고 6,100원. 이렇게 선이 두 개가 되지. 이런 거 볼까요? 두 개? 보이시죠? 분명히 과거에도 이유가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박스권 구간을 또 과거에도 지지, 그리고 또 저항자리, 지지자리, 이런 자리, 골치 아픈 자리, 골치 아픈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저장을 해 놓을게요. 매매 복귀하기 쉽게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서연은 26.36%, 그리고 거래대금 962억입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이제 윤석열 관련주, 테마 관련주고요. 그래서 윤석열 총장과 서울대학교 법학과 동문이라는 사실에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다. 이렇게 장중에 나온 <clears throat> 이슈가 정리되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구간, 그죠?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단기 박스권을 보셔도 되고 또 이렇게 해서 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간에 큰 거래대금으로 그런 저항 구간들을 돌파를 했다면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우리한테 만들어 준 겁니다. 한번 매수 자리를 볼게요. 5270원부터 5270원. 이럴 때 제일 궁금해요. 지금 4980원. 과거에 어땠는지. 볼게요. 5270원부터 4980원. 보이시죠? 이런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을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다면은 바로 지지로 우리가 간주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분봉 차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장중 분봉 흐름을 보셔도 한 번에 돌파를 못하고 좀 큰 거래의 힘을 모아가지고 돌파를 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지지가 나오겠죠. 얘는 여기서 이렇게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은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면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한다면 이것도 재밌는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덕성도 또 차트 괜찮죠. 이제 이런 좋은 차트 보면은 빨리 매매하고 싶어요. <laughs> 이런 박스권 구간을 돌파해준 큰 장대 양봉 24.42%, 거래대금은 1010억입니다. 1010억이고요. 이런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으니까 지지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매수 구간 한번 잡아볼게요. 4,600원부터 4,350원까지 한번 볼게요. 4,350원. 예. 짠. 보이시죠? 여기까지, 요거보다는 이런 구간. 수없이 이렇게 꼬리들, 꼬리들, 꼬리들 그런 구간을 강한 거래대금으로 뽑아냈다면은 탄탄한 자리가 됩니다. 저도 매매할게요. 내일. 그래서 매수 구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젬백스링크도 살짝 좀 아쉬운 게 윗꼬리가 좀 있어요. 윗꼬리가 있고 한 요 정도 구간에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다면은 좀 시원하게 여기까지 박스권 구간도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왔더라면 더 기분 좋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둘 수 있는데, 일단은 거래대금이 2,560억이 나왔고요. 14.89%입니다. 관심종목으로 넣어봤어요. 볼게요. 또 1,720원부터 1660원까지. 1660원까지. 보이시죠? 정확하게 보여요. <laughs> 이렇게. 이런 자리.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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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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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선 그어볼까요? 이런 느낌. 그죠? 이런 느낌, 또 이런 느낌, 그리고 깨지고, 이런 느낌, 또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시원하게 뽑아냈으면 괜찮았을 텐데, 일단은 뭐 돌파를 거래대금이 많이 나왔고 돌파를 했던 종목이니까 뭐 관심종목으로 한번 편입을 한번 해볼게요. 또 투매가 나왔네. 장막판에 이렇게 매수 구간을 잡아놨습니다. 한번 내일 요 구간에서 한번 짧게 분할로 한번 대응해 볼게요. 이렇게 매매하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또 저장. 그리고 세진중공업 또 이거 차트 괜찮죠? 이런 느낌, 이런 전 자리들을 큰 거래대금으로 513억이라는 거래대금으로 13.09% 장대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근거를 이렇게 그어놓으면 보이고, 또 매수 타점을 5780원부터 5780부터 5600원 길게 볼까요? 네. 뭐 신고가 더 좋고요. 이런 구간, 또 이런 구간, 또 이런 구간, 그리고 강에 뚫었고, 이렇게 됐으면은 우리가 이제 또 아래선 5600원 부근에서 5780원, 그리고 가운데 그 다음에 5600원 이렇게 있잖아요. 분할 매수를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이는 중간선, 그 다음에 밑에 하단 5600원 이런 구간에서 5700원, 5600원 이 정도 구간에서 매매를 한다면은 수익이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사실 그 관심 종목이 처음에는 한 10종목에서 12종목 정도로 뽑아봤었는데요. 너무 높은 자리들은 제가 뺐어요. 거래대금이 좀 풍부해도 너무 높은 자리들에서는 리스크를 뭐 굳이 그런 식으로 달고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좀 제외하고, 그래도 좀 예쁜 차트들, 예쁜 저항들, 돌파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해가지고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